놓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소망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우리 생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 티비를 보는데 진성이라는 가수가 보릿고개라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 얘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쭉 나는 겁니다. 제가 그 노래 처음 들었고 그 가수도 처음 봤는데 가, 그 노래를 계속 듣는 중에 눈물이 계속 나면서 어머니께서 제가 어렸을 때 영수야 밥 먹을 때 꼭꼭 씹어 먹어, 이 반찬 골고루 먹어, 찻길 건널 때는 좌우 살피면서 건너, 막 이러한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막 기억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청소년기 때 그런 이야기 들으면 제가 뭐 어머니 정말 어머니의 사랑에 힘입어 내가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때 엄마 왜 그러는데 내 다 컸는데 이거 뭐고 이거 밥 내가 먹기 싫은 자꾸 이 반찬 올리지 마라 막 이렇게 했죠. 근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그 어머니 마음이 이제서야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때 왜 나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왜 내게 나에게 이렇게 많은 잔소리를 하셨는지가 이제 지나가니까 이제 그것이 공감이 되고 그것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성, 성준이 어디 갔노? 너는 잘하고 있지? 어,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나는 니 잘할 줄 알았어. <laughs> 이제 그런 마음이 이제 이제서야 이제 공감이 되는 거예요. 부모님 마음이. 이 시대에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공감 능력, 공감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죠. 지금 시대는 공감이 안 되는데 옛날 시대만 공감이 되는 분들을 뭐라고 부르죠? 꼰대라 하죠. 그죠? 이 시대는 공감이 안 돼. <laughs> 옛날 것만 공감이 돼. 이러면 요즘 시대의 사람들이 부르는 꼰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 이 시대의 아이들과 공감 능력을, 공감 코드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것이 되어야지 우리가 우리 자녀들과도 소통이 되고 우리 자녀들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하고도 소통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옛날에만 머물러 있으면, 옛날 이야기만 하다 보면 우리 지금 시대의 사람들은 그것을 공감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면 다른 시대를 사는 것과 똑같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이 시대와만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도 우리가 공감 능력이 떨어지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부활절이었죠. 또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무교절도 나오고 유월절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절기를 우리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하였을 때에 그 절기를 대할 때에 어떤 느낌이 듭니까? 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킬 때마다 그냥 형식적으로 그들은 지켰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책망하기도 하고 그들을 혼내시기도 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진짜 그걸 원하시는 진심이 무엇인지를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칠 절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천천의 수양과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천천의 수양이라는 건요, 십만 마리의 양을 드리는 거예요. 십만 마리의 예, 십만 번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열 번씩 예배를 드리면요, 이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백 년 동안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이라는 것은 요단강을 꽉 채울 만큼 강수 같은 기름을 그걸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가능합니까? 인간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만큼 재산도 없고 이스라엘에는 모든 양을 다 잡아도 그만큼의 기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예배만 드리고 예물만 드리고 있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요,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심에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뭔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하실 때에 어디서부터 시작하는가 하면 성소, 성전에서 먼저 시작할 거고, 누구를 먼저 심판할 건가 하면은 성전에 있는 늙은이, 그 늙은이는 제사장이나 장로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에 제사장이나 장로들이 있어요. 그럼 그, 그 사람들이 와서 그냥 앉아서 놀고 있을까요? 아니죠. 그런 율법대로 제사장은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장로들은 장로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자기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셔서 심판을 그들부터 하겠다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봉사하고 있는 그것을 두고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형식적으로 하고 있다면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다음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 거예요. 많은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도 예수님께서 이것을 불법이라 이야기하시며 잘못되었다고 지적하시는 거예요. 왜입니까? 우리가 사이비 종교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의 부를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의 명예가 높아지는 거예요. 제가 어떤 분들, 어떤 분도 봤는가 하면요, 자기 부하 직원이 장로가 된 거예요. 이 열받으신 거예요. 자기는 집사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내 부하 직원이 장로야? 이제부터 내가 장로가 될 거야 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을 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하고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불법이라 이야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면 우리의 어떤 신앙도 그것을 의미가 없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방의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한 사람이 있는데 다니엘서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옵니다. 그는 꿈에서 신상과 뜨인 돌 꿈을 꾸고 나서 다니엘을 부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에게 꿈 해몽을 맡기죠. 다니엘이 꿈 해몽한 것을 듣고 그는 크게 변화되어 그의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공감하지 못했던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모세 시대의 바로 왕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전했습니다. 그 듣고도 뭐 하나님이 뭔데? 이렇게 하고 그 말씀에 공감하지 않았죠. 그리고 열 가지 재앙을 맞고 홍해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을 그는 맞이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공감했던 사람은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잘 볼 수 있는 건 시편을 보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도 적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도 적고 자기 인생을 한탄하는 시도 적고 심지어 다, 자기를, 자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도 그가 예언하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쏟아나왔던 그 다윗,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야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마음에 공감하는 그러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인 것이죠. 그냥 성경에 있는 것을 반복해서 행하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주셨고 무교절을 주셨고 주일을 주셨는지, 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그 마음을 알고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공감하지 못하면 우리는 형식주의나 율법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그냥 반복적으로 막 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하나님 왜 내한테 은혜 안 주시느냐고 불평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하길 원하시느냐, 그것을 공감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교회를 섬기고 있다가 이제 부활절이 왔습니다. 이제 기관장들이 모이죠. 이번 부활절 어떻게 할지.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하는 거예요. 아, 이번 부활절날 뭐 할까요? 하니까 어떤 분이 칸타타 할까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이 아, 칸타타 그거 뭐 식상하게 너무 매년 하는데 이번에 뮤지컬 할까요? 그래서 뮤지컬 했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절기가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 부활절의 정당한 의미, 의미는 생각하지 않고 거기 오는 회중들에게 무엇을 보여줄까라는 것, 어떤 공연을 할까라는 그 생각을 한다는 거죠. 맥추감사주일이나 추수감사절 될 때에 우리가 헌금을 합니다. 이러한 분들이 계세요. 여보, 이번에 추수감사절 헌금 얼마 갖고? 아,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뭐 한 오만 원만 하세요. 이렇게 우리가 그걸 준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절기를 두고 왜 그 절기를 지키면 매년 그것을 생각하게 하셨느냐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나의 입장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절기를 맞이하고 주일을 맞이하고 그냥 헌금을 하고 공연을 하고 특송을 하고 있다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지 않으려고 하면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한 번도 변함, 변함없이 우리를 동일한 마음으로 동일하게 지켜보시고 대하시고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예배 자리에 오셔서 그 예배를 받기 위하여 그 자리를 지켜, 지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우리가 안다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러한 형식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공감하는 예배와 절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오늘 성경 본문을 우리가 읽고 나면 우리가 생각나는 그림이 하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 있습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죠. 요 장면을 가지고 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근데 어, 이 이제 그림 제목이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밥 한 끼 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목사님은 심지어 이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야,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밥, 먹, 밥 먹었지 않냐. 그러니까 먹는 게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밥 먹고 또 같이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이게 또 중요한 사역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 마지막에 만찬을 즐긴 것이 아니라 유월절에 그 예식을 위해서 유월절을 지켰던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마지막 유월절 밤을 유월절 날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해가 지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하죠. 그러니까 요때 만찬부터 시작해서 유월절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유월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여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날입니까? 그동안 구약시대에 이제 출애굽, 출애굽 때에 그때 하나님께 지키려 했던 유월절이 계속 이천 년 동안 지켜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딱 오셔서 자, 너희들이 이천 년 동안 지켰던 유월절이 바로 이것이야 라고 이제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동안 너희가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 그리고 너희 조상들을 구원했던 그 어린 양의 피, 그것이 바로 나야. 내일 해가 뜨고 나면 내가 어린 양이 되어 너희를 위하여 죽을 거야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은 유월절의 만찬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그 다음에 누룩을 넣지 않은 포도즙을 통해서 그들이 만찬을 하길 원하셨던 거죠. 근데 이런 유월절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떤 종파들은 유월절 꼭 지켜야 된다고 합니다. 유월절 안 지키면 죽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왜 너희들은 유월절 안 지키느냐? 이러한 종파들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어느 종파보다 기독교가 유월절을 잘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모르셨죠? 유월절 한 번도 안 지킨, 나는 유월절 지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왜 기독교가 유월절 잘 지키고 있지? 그것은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주일이 유월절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예수님께 돌아가시고 승천하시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 제자들이 주일날 모였어요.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 감사하고 감격해하는 그 모임들이 주일날 시작되게 되었던 것이죠. 그것이 지금의 우리 기독교의 주일날 예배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서양의 교회들은 성찬식을 매주 합니다. 대부분의 그 서양 교회들은 성찬식을 매주 주일날마다 합니다. 그날 주일 예배가 뭐 선교를 위하여 예배를 드렸다 하더라도 성찬식을 꼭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을 잊지 않기 위하여, 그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는요, 이 주일 성수라는 것을 안식일 개념에서 가지고 오셔서 목사님들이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주일은 안식일이니까 내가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교회가 한 두 시간, 걸어서 두 시간 거리인데 그 설교 듣고 우리 돈 쓰면 안 되니까 이제 걸어가자. 그래가지고 형하고 그 동네 형들하고 두 시간을 걸어갔다 두 시간을 걸어온 적이 있거든요. 한 이 주 하고 나서 포기했어요. 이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도저히 두 시간 걸어갔다 두 시간 걸어오는 거는 이건 아닌 것 같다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안식일로 생각해, 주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주일이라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을 기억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냥 예배 시간 우리 모여서 예배라는 걸 드렸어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예배 속에 꼭 있어야 될 것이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매주 너희가 그것을 느끼고 깨닫고 감사하며 그 삶이 너희들 삶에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을 이야기할 때 또 중요하게 주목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를 그 각 가정에 집 문설주에 발라라 했던 거예요. 우리 개인적으로 이마에 바르거나 혹은 교회에다 바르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필리핀에 가면요, 제가 필리핀에 선교사로 있을 때 이런, 이런 종파가 있어요. 예수님 재림하시면 교회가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교회가 들림을 입는다는 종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여행 가시면 진짜 멋있게 지어놓은 교회들 보이면은 그 종파예요. 그래서 교회에다가 헌금 많이 하고 교회를 아름답게 짓고 그때 이, 이 교회가 올라가니까, 교회 건물이 올라가니까 예수님께서 오실 때 너희는 교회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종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유월절에 어린 양을 너의 가정 문설주에 발라라는 거예요. 너와 너의 가족들, 너의 이웃들, 그들을 하나님께 구원하여 가정 공동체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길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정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건 다음에 제가 한번 구체적으로 설교할 일이 있을 것 같고, 하지만 한 번쯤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것은 우리 가족 속에서 하나님 믿음을 전승하길 원하셨던 거예요. 세계에서 생겨, 종교라는 게 생겨나서 한 번도 망하지 않고 부흥한 종교가 딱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유대교고 하나가 이슬람입니다. 그 종교 특징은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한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신앙교육한 종교들은 계속 승승장구하고 교회를 중심으로 교육한 우리 개신교가 오히려 쇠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부흥할 때도 있었지만 하지만 쇠퇴의 길로 전 세계 개신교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쯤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신앙 교육을 한다는 것은요, 거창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주일학교를 해라, 그곳에서 뭐 이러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셨던, 역사하셨던 것, 나를 깨닫게 하셨던 것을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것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같이 그걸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아이들한테 나누세요. 아빠 이런 기도 제목이 있으니까 기도해줘. 너희는 기도 제목이 없니? 그럼 기도 제목 나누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만 하다 보면 우리 가정 속에서 계속 믿음의 열매들이 맺히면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맺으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미자립교회 이제 목사님들 모임이 있어서 한번 참석한 적이 있는데요. 미자립교회 뭐 기준이 있더라고요. 목사님 월급을 뭐 이백만 원보다 적게 받고 뭐 부교역자가 없고 막 이런 조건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야기하다 결론이 뭔가 하면은 부산에 있는 수영로 교회, 뭐 호산나 교회가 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그, 그 교회들이 <laughs> 망해야지 그 성도들이 흩어져서 자기 교회들이 잘 된다. 뭐 이런 이야기로 결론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속으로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그 목사님들 대화를 보면서 느꼈던 것이 자기 손에 있는 오병이어가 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자기한테 맡긴 달란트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실수가 무엇입니까? 두 달란트, 세 달란트 받은 사람, 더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너무 낮췄던 것이죠. 불만이 생겼던 거죠. 아, 전 두 개를 갖고 있는데 저 세 개 갖고 있는데 에이, 나는 하나밖에 없네. 그 마음인 거예요. 큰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있는 걸 보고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냥 아이가 자기 도시락 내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어른들이 한 오천 명 정도 있었는데 오천 명 이상이 있었죠. 그, 그 오천 명 중에 도시락 가지고 온 어른 한 명도 없었을까요? 애도 갖고 왔는데 어른 중에 누군가 있었겠죠. 그 어른들은 왜 안 내어놓았을까요? 계산이 잘 되거든요. 그냥 야, 이거 내놔봤자 뭐 나도 배고프고 저 사람들도 배고프고 이건 뭐 굳이 내놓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아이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뭐 자기가 배고프다 뭐 어떻게 뭔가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도시락 내놓은 거죠. 거기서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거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내 손에 있는 오병이어, 내 속에 있는 달란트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르고 그냥 그것을 묵혀두고 있다는 거예요. 더 많이 가진 자들, 그걸 부러워한다는 거예요. 계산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계산이 너무 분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절대, 절대적으로 강력한 오병이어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죽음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한 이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 속에 정확하게 자리 잡고 있고 내 삶 속에서 그게 역사에 일어나면 그 나머지 작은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는 거예요. 어떤 농부가 농사를 짓다가 밭에서 보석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보석을 사기 위하여 자기 모든 재산을 팔았는데 자기 집을 팝니다. 자기 땅을 팝니다. 자기 차를 팝니다. 다 팔고 이 보석을 가졌어요. 그럼 집도 없죠. 땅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왜 이 보석을 가집니까? 이 보석을 가지면 이 나머지 될 것보다 더 큰 것이 나에게 오기 때문에 이걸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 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초대교회는 핍박을 받을수록 더 성장하고 부흥하고 세계로 흩어져 엄청난 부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능력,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없으면 우리는 핍박이나 환난이 올 때에 우리는 무너지고 낙심하고 우리는 쪼그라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목사님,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은 교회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그 별로 도움 되는 것 같지 않은데요. 그 죽어서 천당, 천국 갈 때나 좀 뭐 필요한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은 교회, 우리 신앙에도 필요하지만 천국 갈 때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데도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육 장 전체적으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하시기 전에 무엇을 이야기하셨는가 하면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마실지에 대한 이야기, 우리의 의식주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 너희가 이방인들처럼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럼 이거는 자동으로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가 뭡니까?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웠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세워나갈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근본이 되는 그 시작, 십자가의 부활의 그 사건, 그 하나님의 나라, 나라에 대한 소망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으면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은 단순히 교회에서 신앙으로 우리가 천국 갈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 삶 속에 차고 넘치면은 우리 극동교회가 달라지는 거예요. 나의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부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놓치고 그냥 이방인들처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처럼 그냥 형식적으로 계속 그냥 무슨 이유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는 능력은 없는 거예요. 나의 재주, 나의 그냥 뭐 이런 것만 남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할 그 구멍을 남겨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건 예수님께서 마지막 돌아가시기 마지막 날 제자들을 앉혀놓고 가르치고 싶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워나가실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우리 삶 속에 차고 넘칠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또한 능력 있는 삶으로 다시 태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